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법의 총설의 중심축이요 또는 결론 부분을 살펴볼까 합니다. 교법의 총설의 결론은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의 신자가 되자니라로 끝나는 부분입니다. 교법의 총설 그 결론 부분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주 만유의 본원이요 제불제성의 심인인 법신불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고 천지부모 동포 법률의 사은과 수양연구 취사의 삼학으로서 신앙과 수행의 강령을 정하였으며 모든 종교의 교지도 이를 통합 활용하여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 신자가 되자는 것이니라. 이 단락이 바로 교법의 총설의 중심이요 귀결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소태산 대종사의 그 어떠한 의지지요. 교법에 대한 의지입니다. 특히 이곳에 법신불 일원상이 처음으로 명시됩니다. 이 법신불 일원상은 법신불이신 일원상이죠. 또 교리도에서 일원은 법신불이니라고 정의되어 있는데 이 일원은 법신불이니를 통합적으로 표현한다면 바로 법신불 일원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법신불 일원상에서 법신불은 다른 말로 하면 비로자나불이라고 말합니다. 비로자나라는 뜻은 빛 자체를 말합니다. 이 그 빛은요, 맑고 청정해서 두렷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법신불 앞에 수식어로 청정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소태산 대종사께서도요, 교의품에서 청정 법신불이라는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마치 법신불은요, 빛과 같이 맑고 청정한 이 법신불은요, 맑은 그 냇가에 이 물이 맑아서 그게 투명하고 맑고 청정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환히 비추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 안에는 수초도 있고 조약돌도 있고 물고기도 다 다녀서 어디가 맑고 어디가 맑은 게 따로 있고 어디가 대상이란 것이 없이 그 맑은 자리에 모든 것이 그대로 드러난 자리입니다. 그게 마치 빛과 같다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이 드러났다는 것은 사실은 빛의 현상이지 않습니까? 그 빛이 청정하면서나 밝게 드러나는 모습을 그러한 청정한 자리를 법신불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법신불인 이 청정한 자리를 우주만유의 본원이요 제불제성의 심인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이 자리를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일원상이라고 말합니다. 그 일원상이라는 그 뜻이 있습니다. 어떤 뜻이 있냐? 그 자리가 고요하고 청정하기 때문에 분별이 없습니다. 이곳이다 저곳이다 이런 구분과 분별이 없는 하나로 툭 터진 자리고, 그 하나로 툭 터진 자리에서는 모든 것이 그대로 드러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하나로 툭 터진 그 하나짜리면서 그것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그 원이면서 그 하나로 뚜렷하게 드러나는 그 자리가 그 자리의 실상을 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일, 원, 상 이렇게 표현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일, 원, 상은 바로 법신불과 같은 자리고 그것은 청정한 자리고 고요한 자리라고, 고요하고 뚜렷한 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교법의 총설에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법신불 일원상을 축으로 해라. 중심축으로 삼아라. 어떻게 삼냐 하면 법신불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삼아라. 그 신앙의 대상과 수행으로 표본으로 삼은 일원상의 바탕에서 사은과 삼학을 신앙과 수행의 강령으로 삼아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내용이 무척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일원상을 축으로 사은과 삼학으로서 모든 종교의 교지도 이를 통합 활용하라고 하는데요. 교지라는 것은 교리와 제도로 대변할 수 있습니다. 일원상을 축으로 한 사은 삼학으로서 교법을 융통시키고 또 이런 쌍을 축으로 한 사은과 삼학으로서 수도와 생활이 둘이 아닌 원만한 종교가 되도록 해라는 것이죠. 바로 이 말씀, 융통이 돼서 광대해지고 또는 수도와 생활이 둘이 아니게끔 하는 이 원만성, 그래서 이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의 신자가 되라고 하는 이 지점이 교법의 총설에서 핵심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불교의 모든 교리와 제도는 일원상을 축으로 한 사은과 삼학으로서 교법이 광대하게 열려 있어야 되고요. 또는 제도가 원만하게 펼쳐져야 된다는 것이 원불교의 모든 면에서 살펴봐야 될 내용이라고 봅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이 교법의 총설에 나와 있는 교법의 총설 마지막 부분에서 강조하고 있는 일원상을 축으로 사은과 삼학으로서 신앙과 수행을 해 나가라는 이 부분을 교의품 1장에서는 이렇게 다시 변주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뭐냐면 수양과 연구 취사의 일원화로 통합 활용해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재밌으시죠? 수양, 연구, 취사의 일원화. 이 수양, 연구, 취사의 일원화는 교법의 총설의 말씀으로 한다면은 법신불 일원상을 수행의 표본으로 삼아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어서 수양, 연구, 취사의 삼학으로 수행하라는, 수양, 연구, 취사의 삼학을 강령으로 삼으라는 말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는요, 또는 이 일원상 진리에 근거해서요, 불교, 불가라고도 하죠. 불교 교리를 사리연구에 이 통합 활용하시려고 하시고요. 이 도가, 성가나 이 도교의 가르침을 정신수양에, 유교의 가르침을 작업취사에 통합 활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함으로써 모든 교법을 이 한마음, 아까 그 법신불 일원상이라고 했죠. 이 한마음으로 돌아가게 해서 사통오달하도록 합니다. 이것을 일원화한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일원화라는 것은 하나로 원만한 자리인 일원화라는 것은 모든 것을 이렇게 혼합하는 짬뽕이 아니고요. 또 하나로 억지로 통일시키는 게 아니로 하나로 원만하게 회통시키는 그러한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원상의 바탕에서 해석하고 수용하고 활용하는 것이 바로 일원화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소태산 대종사께서는요, 불교 가르침도, 불교 여러 가지 종파의 가르침도 삼학으로 통합 활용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삼학으로 일원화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예를 들면 선종이나 교종의 번잡한 화두나 번잡한 경전을 다 놓으시고 강령과 요지를 밝혀서 연구력을 키우라고 합니다. 이처럼 모든 불교의 종파의 가르침도 삼학으로 통합 활용해서 수양력, 연구력, 취사력을 기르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일원화가 되는 것이겠죠. 종합해 보겠습니다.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신자가 되는 표준을 광대성과 원만성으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편협하고 편벽된 종교인을 경계하신 것이죠. 이런 면으로 보면은 교법의 총설은 소태산 대종사의 종교관이요, 또는 소태산 대종사의 교법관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 교법은 어디에 초점을 두고 있냐 하면은 법신불 일원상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모시는 겁니다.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법신불 일원상을 모신 바탕 위에 사은과 삼학을 신앙과 수행의 강령으로 정해라고 하는 그 내용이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됩니다. 혹여 원불교 수행에, 원불교의 신앙과 수행에 사은과 삼학만 있고 거기에 사은 삼학의 바탕에 일원상의 진리에 근거하지 않으면은 그 사은과 삼학의 방법에는 기초가 불충분한 것이라고 보는 것이죠. 또한 이러한 일원상을 축으로 한 사은과 삼학의 신앙 수행을 통해서요, 모든 종교의 교리와 제도도 통합 활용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개인, 가정, 사회, 국가가 유용하게 되어서 바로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의 신자가 되라고 하는 건데요. 교법의 총설의 정말 중심축은 바로 일원상, 법신불 일원상인 것이죠. 또한 일원상, 법신불 일원상을 근거로 한 사은과 삼학이 바로 원불교 신앙수행의 핵심이 되는 것이죠. 만일 원불교의 마음 공부에 일원상에 근거한 사은과 삼학의 방법이 누락된다고 한다면 원불교의 정체성에는 어떤 그 상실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교법의 총설에서는요, 통합 활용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통합한다는 것은 이렇게 하나로 합치는, 이렇게 막 짬뽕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하나로 융통해라는 그런 뜻이 있고요. 그 말은 교법의 총설 첫 단락에 모든 종교의 근본 원리가 하나라는 그 정신으로 회통해라는, 하나짜리에서 회통해라는 그 말씀이고요. 활용해라는 것은 각 종교의 교지가 그게 그 교리와 제도가 서로 도움이 되도록 선용해라는 그런 차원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아무쪼록 교법의 총설의 중심축은 바로 법신불 일원상이고, 또 법신불 일원상에 바탕한 사은과 사막, 사은과 사막을 신앙과 수행의 강령으로 삼는 것이 중심축이고, 그 중심축을 통해서 광대하고 원만한 종교 신자가 되자는 것이 결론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법의 총설의 마지막 단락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